하나님의 말씀은 <clears throat> 요한복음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서 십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서 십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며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세상 심판을 받았음이라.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아멘. 자, 오늘은 성, 성령, 성령의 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것은 좀, 어, 우리, 우리 성도님들, 특히 어르신들은, 어, 조금 이해하기가 좀 쉽지 않은데, 어, 그래도 이 성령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오늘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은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는 내가 가면은 보혜사, 보혜사를 내, 보혜사가 너에게로, 어, 온다. 이렇게. 그러니까 예수님이 가야지 보혜사 성령이 오고, 예수님이 가지 않으면은 성령이 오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가는 것이 너희한테 유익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 보혜사 성령, 이 성령이, 어, 오면은, 어, 성령이 어떤 일을 하느냐, 그것은 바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책망, 세상을 책망한다. 그래서 이 성령이 오셔가지고 첫 번째 하는 것은 이제 세상을 책망하신다. 그러면 도대체 이제 책망한다는 것은 뭔가 잘못을 했기 때문에 책망을 할 거 아닙니까? 그죠? 자, 그러면, 그러면은 어떤 걸 채, 책망하느냐를 보니까 죄에 대하여 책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죄에 대하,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않는 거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죄가 뭐냐? 예수님을 안 믿는 게 죄다. 그래서 성령이 오시면은 니 왜 예수님을 믿지 않느냐? 책망한다는 거야. 어? 그리고 어, 그리고 의에 대하여라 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의에 대하, 대하여라 하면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그러니까 의라는 것은 뭐냐? 결국은 예수님이 의다는 겁니다. 이 세상에 의인은 없나니 한 명도 없다. 의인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죠. 예. 예수님은 왜 의인이냐? 예수님은 신이시기 때문에 죄가 없어요. 그러나 모든 사람들은 다 죄가 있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의라는 것은 바로 누구를 이야기하느냐? 바로 예수님이다. 예수님이 바로 의다는 거예요. 의. 의. 자, 그래서 이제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 이것은 죄가 되기도 하고, 그리고 의인을, 의인이신 바로 예수님을 어, 대적하는 그런 행위가 된다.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은 심판한다. 어, 책망하신다. 성령은 책망하신다. 이렇게 이, 이야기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심판에 대하여라 하면, 이 심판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세상 임금, 이 세상 임금이 뭡니까? 사탄마귀잖아요. 이 세상의 주관자, 이, 어, 사탄마귀, 그리고 이 세상의 이제 이 주관자 된, 되는 이런 어, 악한 영들, 이런 것들을 이제 심판하신다. 그래서 성령이 오시면은 이 악한 영들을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렇게 어, 교회가 들어서게 되면은 여러분 하나의 특징이 있어요. 예, 교회가 들어서면은 귀신들이 떠납니다. 왜냐하면은 귀신은 성령 하나님보다 힘이 약하기 때문에 교회가 세워지면은 귀신이 떠난 거예요. 그럼 교회가 안 세워지면은 귀신이 이제 활개를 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어, 성령이 오시면은 바로 왜 예수님 안 믿느냐? 왜 예수님을 어, 의인이신 바로 어, 예수님을 대적했느냐? 그리고 또 이 세상, 세상의 악한 이 사탄마귀, 그리고 이 세상의 악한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권세들을 하나님이 책망하신다 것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또 뭐냐면은 이 성령이 오셔서 하는 것이 어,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 이 성령님이 꼭 오셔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바로 여러분들을 진리, 진리라는 것은 뭡니까? 바로 예수님. 예수님이 나의 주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나의 구원자시다. 이것이 진리거든요. 이 진리로 이 성령님께서 인도해 주신다. 인도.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은 단순하게 그냥 내가 어떤 신념을 가지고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성령님이 예수님을 믿도록 이 진리의 영을 통해, 진리의 영이신 이 예수, 어, 성령님이 우리를 예수님께로 이렇게 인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인도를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어, 마음이 완악해가지고 끝까지 거부하게 되면은 결국은 이제 구원을 받지 못하는데, 근데 어, 이 성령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인도해 주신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은 이 성령님의 인도하신 가운데서 우리가 지금 예수님을 믿게 되고 이 사, 진리를 알게 되고, 그래서 어, 이 진리 가운데서 우리가 예수님 믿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는 이런 놀라운 이런 전반적인 과정이 결국은 이 성령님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성령님은 어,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우리 속에 함께 어, 계시는 거예요. 자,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일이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여기 보면은 성령님은 예, 말을 하는데 자기 성령님의 그 자기의 생각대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스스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들은 것을 말한다. 무슨 무엇을 들었는데 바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듣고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성령님은 누구의 영광을 위해서 이 땅에 와서 하는 일을 하느냐? 그것은 바로 결국은 예수님의 영광입니다. 예수님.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인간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고, 예수님이 우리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고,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고, 예수님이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셨고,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시다. 우리의 창조주시다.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시다. 이렇게 모든 것을 이렇게 예수님을 영광을 드러내는 일들을 하는 것이 바로 이 성령님의 역할이라는 거예요. 내 것을 가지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그러니까 성령님은 누구의 말씀을 가지고 이야기하느냐? 반드시 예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런 이야기했다. 성경에 이런 이야기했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성령님이 어, 성경에 없는 이야기, 예수님이 하지 않은 이야기를 성령님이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그 이렇게 이단들이 주로 많이 빠지는 이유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은 꼭 이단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꼭 진짜 이 산이나 어디 가가지고 막 이렇게 막 기도를 하다가 갑자기 어 이렇게 계시를 받았다, 이런 이야기를 이제 많이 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그 계시가 성경하고 일치가 하면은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성경하고 일치를 안 해요.
성경하고. 성경에 없는 말을 한단 말이에요. 그것은 성령을 받은 것이 아니라 뭐냐? 귀신을 받은 거예요. 귀신. 귀신이 신 거야. 귀신. 귀신이 씌가지고 귀신은 당연히 성경 이야기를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성경에 반대되는 이야기 하겠죠. 그래서 성경에 없는 이야기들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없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지금 다 이단이에요. 우리가 괜히 이단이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 사람들은 성경에 대해서 이야기하지만은 전혀 성경에, 성경과 관계없는 이야기들을 그냥 이 사탄이 이 사주하는 대로 하는 그런 거예요. 그게 그래서 이 특히 이 무당이라든지 그리고 이 저기 이단들, 이런 신천지 하나님의 교회, 뭐 이런 여호와 증인, 뭐 또 통일교 뭐 이런 이단들에게 가면은 거기에는 귀신이 우글우글 하거든요. 그래서 기, 그 귀신의 악한 영들이 그 영들을 사로잡는단 말이에요. 그래 한번 그래서 그냥 나는 장난으로 뭐 그거 한번 가보겠다. 장난으로 갔다가 귀신이 덮으셔보면요, 그 뒤로 못 빠져나옵니다. 왜냐하면 그 귀신이 온갖 거짓말로 묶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자기들은 그것이 진리인 양 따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무섭습니다. 아, 또 오늘 그 저기 우리 아들이 아침에 나오면서 갑자기 내가 깜짝 놀랐는 이야기인데, 아, 이게 저기 연지공원에 갔더만, 연지공원에 가면 이런데 이렇게 나가보면은 왜 이단들이 왜 이게 책장 비슷하게 이렇게 껴놓고 책 나눠준 거 여러분 전단지 나눠준 거 봤죠? 주로 이제 여호와 증인이나 몰몬교나 뭐 이런 하나님의 교회라든지 이단들이 주로 그래 하거든요. 이단들이 그러면 여러분들 이단들은 왜 그렇게 할까요? 어, 이단들은 참 열심히 하는데 저렇게 열정적으로 하는데 와 저기는 뭔가 뭐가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죠. 근데 그게 있습니다. 십사만 사천이라는 숫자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옛날에는 그 신천지나 하나님 교회가 사람들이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십사만 사천이 안 넘었는데 지금은 십사만 사천이 넘어보는 거야. 자, 그러니까 이게 그러면은 나머지 십사만 사천 이상 되는 사람은 천국 못 갈 거 아니에요. 그 자기들 논, 논리에 의하면. 자, 그러니까 이제 뒤에 나왔는 말이 뭐냐? 최고로 열심히 하는 사람 순서로 간다. <laughs> 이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 천국 가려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밀어내고 자기 천국 가려고 진짜 죽을 똥 살죽 쫓아다니는 거야. 전도하러 다니고 막, 막 이래 하는 거야. 왜? 자기 천국 가려고. 잘못하면 자기 십사만 사천을 못 가려고 자기 지옥 가니까 그래 가려고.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성경에, 성경에 그 어디에 뭐, 그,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예수님이 뭐, 아니, 그렇게 능력이 없어가지고 십사만 사천 명 받고 못 드릴 수 있는 공간, 그렇게밖에, 그 정도의 능력밖에 안 됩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은 전지전능, 무궁무진, 영원하시는 분인데, 어, 그렇게 천국을 못 만들어가지고 그렇게 하신다고 말이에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잖아요. 그죠? 아, 그런데 이제 이게 어, 이런, 이런 것들 때문에, 아, 이런, 음, 참, 이 세상에는 이런 진리의, 진리로 가지 못하게 하는, 어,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꼭, 꼭, 꼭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성령이 하시는 것은 뭐냐? 성령님이 하시는 것은 우리를 진리, 예수님의 그 진리로 인도하는 이런 역할들을 이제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뭐 예수님을 이렇게 잘 믿는 이유가, 어, 뭐 내가 잘나서 내가 믿음이 있어서 한다기보다도 이 성령님이 나를 계속 인도해 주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믿음이 점점 점점 커지고 또 믿음이 이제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은 내 공로가 절대 없다. 바로 이 바로 성령님의 이 인도하심 가운데서 내가 이제 믿음을 얻게 됐다 하는 것을 꼭 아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는데, 우리는 반드시 예수님의 이름을 영광으로 돌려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님이 하시는 역할이다 하는 거예요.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다. 왜, 왜 그러냐면은, 자, 그 하나님이, 예수님이 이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이 우리 인생이 불쌍하잖아요. 그죠? 우리 인생이 불쌍해서 이 사람들이 죄를 짓고 지옥 가는 것이 너무나 안타까워서, 그래서 아, 이게 참 인간의 죄를 위해서 이렇게 갈, 사, 갈 사람이 없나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그때 자진한 것이 바로, 어, 바로 성자 하나님, 바로 예수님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가겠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이 하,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룬 이 하나님의 아들에게 모든 영광을 돌리도록 모든 것을 다 주신 거죠. 예. 심판이라든지 영광이라든지 모든 것들을 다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셨어요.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어, 아버지 것이 결국은 예수님 것이 다 되는 것이죠. 그래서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 여기서 그라는 것은 바로 성령입니다. 모든 것이 다 아버지 것도 내 거고 내 것도 내 거고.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내 것을 가지고 그 성령님이 어, 너에게 알리신다. 그러니까 모든 예수님의 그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이 이제, 이제 알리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성령님이 이 결국은 이, 이 땅에서 하시는 것은 역할은 뭐냐면은 바로 세상을 책망하는 것과 그리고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는 것, 진리로 인도하는 것. 그러면 진리로 인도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반드시 또 가르쳐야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면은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면은 보혜사 곧 우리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하고 했습니다. 이 성령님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거예요. 성령님이 그럼 우리를 어떻게 가르치는데, 성령님이 내 안에 내주해서 해가지고 어, 이렇게 안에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가르치고 말씀하세요. 어, 저도 이렇게 있으면 여러분들도 그럴 건데, 있으면은 막, 막 여러 가지가, 어, 생각이 막 나요. 생각. 여러분들 막 이렇게 하는데 막 어떤 말씀 이야기하면은 막 생각나고, 특히, 어, 어떤 이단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어, 아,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그때 막 안에서 생각나는 게 있어요. 생각. 근데 우리는 이게 생각나는 것이, 어, 그냥 내 생각인가 이라지만은, 근데 그게 내 생각이 아니라 성령님이 내 안에서 그런 말을 생각하게 하시는 거예요. 이거 여기 보면 뭡니까? 어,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생각이 나는 거예요. 할 말이 생각이 나게 되고, 그리고 어떤 의문점이 생겼을 때, 아, 이게 왜 이렇게 될까라고 이렇게 생각할 때, 아, 이거 이렇게 생각했을 때, 그때 말, 성령님께서 그것을 해석해 줍니다. 아, 그것은 갑자기 이제 생각이 나는 거예요. 생각. 성경 어디에 말씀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생각이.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설교를 이제 준비할 때, 어, 그리고 또 어떨 때는 설교를 할 때, 그러니까 설교를 준비할 때까지는, 아, 도대체 이 말씀이 어떤 뜻인지 정확하게 이해가 잘 안 돼, 안 됐는데, 설교를 할 때 갑자기 떠오르는 생각이 갑자기 떠오르는, 아, 이거구나 라고 갑자기 떠오르는 것이죠. 그게 왜 그러냐? 바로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다라는 하나의 명확한 증거고, 그리고 성령님이, 어, 그것을 진리를 가르치시는 거예요. 가르치기. 그래서 우리가 진리에서 이제 벗어나지 않도록 이 성령님이 내 안에서 이렇게 인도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단이나 이런 악한 사람, 악한 것들이 이 거짓된 것을 이야기할 때 그것을 명확하게 분별을 해서 이렇게 올바른 길을 계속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이 성령입니다. 그래서 이 성령의 역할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성령님의 역할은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어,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이 없다면은 이 말세 때 이 세상에 진짜 말도 못하는 이 거짓들이, 이 사탄이 뿌려, 뿌려놓은 거짓들이 어마어마하게 많기 때문에 사람들이 여기서 다 속아 넘어가거든요. 이런 혼란한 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하나님의 그 진리 가운데로 올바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그분이 바로 성령님이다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 예수님 믿고 반드시 성령을 받아야 된다. 예수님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해서 첫 번째 제자들을 만나서 뭐라고 했는지 압니까? 바로 성령을 받으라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어떤 시대다? 바로 성령님이 주관하시는 바로 성령 시대, 시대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예수님 믿는 사람은 바로 주님이 주시는 바로 성령님과 함께 예, 올바른 길을 이제 갈 수가 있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고, 그래서 이 성령님이 우리를 진리 가운데, 진리라는 것은 뭡니까? 바로 예수님이 나의 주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구원자시다. 이 진리를, 진리를 알게 하시고 가르치고 또 인도하셔서 우리가 예수님 믿고 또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모든 것을 과정을 주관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바로 성령님이다. 그러나 그러나 내가 성령을 거부하고, 아, 나는 성령님 말씀 필요 없어, 나는 내 뜻대로 살 거야, 이렇게 살게 되면은 성령이 떠난다. 그러면 그 사람은 결국은 멸망을 받게 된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고, 우리는 절대 성령을 거역하거나 거부하거나 하지 말고 성령이 말하는 대로 그 진리 가운데로 우리가 어, 올바른 길로 이렇게 따라가는 그런 여러분 성도 여러분이 꼭 되셔가지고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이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예수님 믿고 다 천국 가는 그런 성도 여러분이 꼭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clears throat> 어, 이 세상은 너무나 혼탁하고 너무나 거짓이 많고 무엇이 진리인지 알 수 없도록 어, 진짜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그런 어, 칠흑한 어두움 가운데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직 하나님의 나의 길에 등불이 되신 바로 이 진리의 이 성령, 성령님께서 우리의 올바른 갈 길을 비춰주시고, 그래서 우리를 올바른 길로 바로 예수님이 나의 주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구원자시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죄사함 받고 구원을 얻는 이 진리로 인도해 주시는 바로 분이 바로 성령님이라는 것을 오늘 우리가 배웠습니다. 우리는 성령님이 내 마음속에서 계속 생각나게 하시는 것, 그리고 말씀하고 있는 것, 이 진리를 이야기하는 것들을 우리가 거역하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어, 진리 가운데로 우리가 나아가서 예수님 믿고 다 천국 가는 그런 믿음의 백성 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헌금기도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우리를 어, 진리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성령님께 감사드리면서 우리가 예물을 드렸습니다. 예물을 드린 손길 위에 주님께서 복의 복을 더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내려주시고 또 무엇보다도 우리가 진리 가운데서 진리가 되신 어, 예수님을 믿고 우리가 구원을 얻는 그런 믿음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자, 자녀들, 자손들, 그리고 가정, 가족들도, 친척들도 다 예수님 믿고 천국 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또한 성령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아, 이거 이제 우리 시설에 이제 자꾸, 어, 또 한 번씩, 한 번씩 이제 또, 어, 또 이제 또 저 천국으로, 천국 나라로, 천국으로 이렇게 또 이제 가시는 분들이 이제 또 생기고 좀 마음이 좀 안 좋, 어, 좀 섭섭하기도 하고 또 그러네요. 그죠? 예, 또 기쁘기도 하면서도 또 섭섭하고 그런데, 어, 그래 하여튼 우리, 우리는 어떻든 간에 뭐 예수님 잘 믿고, 어, 남아있는 동안에 우리가 또 우리 선생님들이나 저나 또 우리 어르신들한테 참 잘 해드리고, 어, 좋은, 뭐, 뭡니까? 이게 마지막에 그 미덕, 뭐 어떤 그런 것을 통해서 참 아름다운 세상을 <laughs> 이끌어가는 <laughs> 그런 충만요양원이 되기를 더 바라겠습니다. 어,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성도들의 머리 위에와 가정과 자녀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